답은 수사를 제대로 하지 않은 상태에서 부른다고 하니까 내가 말린 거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정당한 지위라고 얘기를 한 것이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이영주 검사장은 아무런 말을 하지 않고 있고요.
자, 문 총장 측의 입장을 지금 말씀하셨습니다. 예.
안미현 검사는 본인이 들은 얘기가 아니라 전원을 얘기한 거잖아요.
예.
본인이 당사자가 아닌 얘기입니다. 얘기는.
알겠습니다. 두 번째 의혹은 어떻습니까?
네.
안미현 검사의 두 번째 의혹.
두 번째 의혹은 대검 반부패부가 이제 외압을 행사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부분이 압수수색이 검찰 고위 간부의 반대로 이루어지지 못했다고 한 겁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강원랜드 수사단에서 보도자료를 통해서 2018년 3월 15일 대검 반부패부 사무실에 대한 압수수색 시 반부패부는 반발했지만은 반부패부장, 선임연구관, 수사지휘과장, 연구관의 업무수첩, 서류 등에 대한 압수수색은 바로 진행했다. 그리고 컴퓨터에 대한 포렌직을 해야 되는데 당시가 바로 이명박 전 대통령 소환을 앞두고 있는 시기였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 논의가 급박하게 진행 중인 상황이어서 포렌직을 위해 장시간 컴퓨터를 사용하지 못할 경우에 업무에 막대한 지장이 있어서 당일 목요일날 하지 않고 토요일날 3월 17일 이틀 뒤에 당사자의 서약서를 받아서 포렌직을 했다.
예.
정상적으로 압수수색을 실시했다라고 검찰 수사단이 밝혀 나온 겁니다. 안미현 검사가 주장한 두 가지 의혹은 다 사실이 아닌 것으로 이렇게 보이는 확인이 되는 거죠.
검찰 수사단은 문무일 총장이 5월 1일부터 수사지휘권을 행사했다고 거기다가 또 덧붙였잖아요.
그러니까 예. 네.
따로 보도자료를 내서.
그 이제 안미현 검사가 이제 의혹을 제기한 데 대해 새로운 외압을 또 제기한 것이죠.
그 부분은 어떻게 확인해 보셨어요?
의혹을 제기한 거죠.
안미현 검사가 오전에 이제 이런 의혹을 제기했고 오후에 수사단이 제기한 거죠.
예, 예. 보도 자료를 통해서 냈습니다.
예.
그래서 지난 2월에 문무일 총장은 양부남 광주지검장을 강원랜드 수사단장으로 임명하면서 수사 기한을 두지 않고 수사 도중 보고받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그리고 수사단도 확인하기를 4월 30일까지는 일체의 관여 간섭을 하지 않았다고 확인을 한 거죠.
예.
5월 1일부터 했다는 겁니다. 그 부분은 좀 확인을 해보죠.
그렇습니다.
안미현 검사가 이제 문 총장이 외압 행사했다고 한 데 대해서 이렇게 5월 1일부터라고 4월 30일까지는 문 총장이 관여하지 않았다는 걸 확인해 준 겁니다. 다른 한편으로 보자면은 대검과 수사단 측 설명을 종합해보면 수사단은 지난달 4월 하순쯤에 권성동 의원 소환을 앞두고 대검에 수사가 끝났는데 이 내용을 수사심의위에 회부해줬으면 좋겠다는 의견을 전달했다고 합니다.
예. 예, 예.
수사심의위의 회부는 검찰총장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사 진행 내용은 보고하지 않으면서 수사심의위 회부를 요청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문 총장이 그러면은 내 수사 내용을 보내봐라. 요게 이제 15페이지짜리를 보내오니까 그걸로는 법리적으로 납득이 안 된다. 상세하게 보고해봐라. 라고 상세하게 보고받아 보니까 그것도 더 이해가 안 된다.
그렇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문 총장이 너가 이렇게 할 거면은 수사지휘권을 내가 회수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발언을 한 것으로 대검 관계자가 확인을 했습니다.
이렇게 할 거면 수사지휘권을 회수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말을 했다.
그렇죠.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 조사단에서는 우리한테 간섭한 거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문 총장이 그동안에 수사지휘권을 적극적으로 행사하거나 수사에 간섭을 하거나 또 수사지휘권을 회수하겠다고 한 것이 아니라 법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결정을 하려고 하니까 너가 이렇게 할 거면은 수사지휘권을 회수해야 되는 것 아니냐 얘기를 했다는 거고요.
예. 그렇게 얘기를 했다.
예.
그러니까 수사 진행 과정에서 검찰총장이 개입한 건 아니라는 얘기를 지금 검찰총장 측은 하고 있는 거고, 저는 뭐 이제 반대쪽 이야기를 자꾸 전할 수밖에 없는 것이 뭐 안미현 검사도 그렇고 또 이 수사를 지휘한 양부남 단장 측에서는 아니 우리한테 독립하겠다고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겠다고 해놓고 왜 수사지휘권을 행사합니까?
대검에서는 확인하고 있는 거고. 네.
이걸 또 문제 제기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 가지 사례를 보죠.
예.
그 수사 진행 과정에서 검찰총장이 개입하지는 않았다는 거는 양쪽 얘기 다 들어보면 맞는 거고요.
예, 예.
강원랜드 수사단의 여론의 질타를 받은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역사적인 남북 정상회담이 열리는 날 권성동 의원을 비공개로 소환한 겁니다. 그런데 그 염동열 자유한국당 의원을 소환할 때는 공개적으로 소환했죠.
예, 예.
피고발인 신분이 같은데.
맞습니다. 예.
그래서 검사 출신 국회 법사위원장이라서 그 지위를 염두에 두고 봐준 거 아니냐는 비판이 쏟아졌죠.
예, 예.
이때 문무일 총장은 아무런 관여를 하지 않았고 소환한다는 사실만 그냥 사후에 통보받았다고 하는 겁니다.
예, 예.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견은 없습니다. 그러면 권성동 의원 구속영장 청구에 반대했다는 것. 이 부분이 이제 얘기가 되는 거예요. 5월 1일 권성동 의원에서 구속영장을 청구할 예정이라고 보고를 하니까 문 총장은 수사지휘권 행사를 통해서 전문 자문단 심의를 거쳐서 청구 여부를 결정하라. 이렇게 지시했다는 겁니다.
권성동 의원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 반대. 이 부분 조사해 보셨어요?
반대가 아니라 심의를 거쳐서 좀 더 검토해보고 하라는 얘기를 한 거죠. 그 얘기고 수사단은 양부남 수사단장이 5월 10일 총장의 요청으로 권성동 의원에 대한 범죄 사실을 자세히 보고하니까 총장이 자문단 없이 그럼 영장 청구해라 동의했다는 겁니다. 그게 보도자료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예.
그러면은 서로 간에 권성동 의원에 대해서는 의혹은 해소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말입니다.
네.
지금 자꾸 이런 의문들이 뭐 청취자도 좀 보내주시고 어제도 뭐 하루 종일 여론의 흐름 보셨겠지만 이게 안미현 검사나 양부남 단장 쪽이 말이 맞지 않느냐라고 생각하는 측에서는 어떤 의심을 하냐면 문무일 총장과 권성동 의원이 예전부터 가깝지 않았느냐, 같이 근무도 하고 뭐 가까운 사이였다는 게 여기 작용한 거 아니냐라는 걸 지금 깔고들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문 총장이 권성동 의원과는 그 서울지검 특수 2부에서 같이 근무를 한 인연이 있고요.
있죠.
가깝기도 하고요.
예.
그러니까 본인도 뭐 잘 안다고 시인을 하고요. 그렇지만은 그것 때문에 봐줄 정도면은 지금 본인이 2차 수사도 문무일 총장이 지시했죠. 특별수사단도 문무일 총장이 지시해서 꾸려진 거 아닙니까?
예, 예.
수사지휘권까지 자기도 난감한 입장이 있으니까 관여하지 않겠다고 한 것이고.
예.
그런데 결정 과정에 수사심의위원회를 문 총장이 수사심의회 회부하라고 한 게 아니고 자기들이 결정할 수 있는데 수사단이 검찰총장이 요청한 거잖아요.
예.
검찰총장이 적극적으로 개입하려고 한 게 아니고 자기들이 총장에게 이건 수사심의회 회부해달라고 요청하면서 이 문제가 시작이 된 겁니다.
근데 그 당시 수사단이 꾸려질 때를 보면 안미현 검사가 이 문제를 폭로하고 뭐 PD수첩 같은 데서 크게 다루고 수사단이 꾸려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꾸려진 건 아닙니까?
당연히 그렇죠. 그거는 밀려서 한 건데 그러니까 문 총장이 수사지휘권 행사하지 않을 테니까 너가 알아서 하라고 준 거죠.
예. 예, 예.
그 의혹을 안 받기 위해서.
그렇죠.
근데 수사를 해왔으면 결론까지 자기들이 내고 보고하면 되는 건데 수사심의위 요청을 받아서 하자라고 수사단이 먼저 요청한 거잖아요.
예.
이거는. 총장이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서 야 이거 영장 청구 안 되니까 하지 마라고 한 게 아니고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대검 참모들은 수사심의위 회부 자체를 반대했다고 합니다. 저거는 수사단이 알아서 할 일인데 그걸 왜 우리가 관여하라고 했는데 총장이 그건 그렇지가 않다.
예.
너무 박하게 하지 마라 라고 받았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예. 지금 그러면은 하여튼 양부남 단장하고는 통화해 보셨어요? 취재해 보셨어요?
양부남 단장 일체 전화를 받지 않고 수사단의 이제 그 나머지 관계자들은 기자들이 통화가 됐습니다.
안 받아요? 아하. 예, 예.
됐는데 자기들이 보도자료를 낸 이유는 안미현 검사가 수사 과정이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보도자료를 냈을 따름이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쪽 입장은 뭐예요?
그걸 해명하기 위해서 했는데 그런데 보도자료를 내면서 문제는 이 과정을만 설명하면 되는데 이걸 요 부분은 전문 자문단의 심의를 거쳐서 결정할 것이고 권성동은 영장을 청구하기로 했다고만 공개하면 되는데 논란을 빚은 과정을 공개를 한 겁니다.
예. 예, 예.
이건 뭐냐? 그리고 문무일 총장의 리더십에 심대한 타격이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네요.
그러니까 요 부분은 이제 별개의 문제인 것이고 문무일 총장이 양부남 수사팀을 꾸려줄 때까지는 자기 역할을 한 겁니다. 그리고 자기 의심받지 않기 위해서 한 거고요.
예, 예. 알겠어요. 지금 시간이 별로 없는데 한 가지만 청취자 질문 들어오는 거.
네.
그러면 문무일 총장과 권성동 의원이 친분이 아주 가까운 친분이 있기 때문에 봐준 거라는 의혹에 대해서 권 기자가 취재한 결론은 뭡니까?
문 총장이 그러지는 않을 것이고요. 지금 문제는 핵심은 이걸 봐야 됩니다.
예.
양부남 수사팀에서 대검 반부패부장을 지금 기소하겠다는 의견을 낸 거거든요. 반부패부장을 기소하겠다는 것은 검찰총장을 기소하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은 금요일 날 전문 자문단이 반부패부장 기소를 결정하면은 문무일 총장은 사퇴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안으로 가고 있는 사안인데 그러니까 그 내용이 지금 검찰이 어떻게 보면은 좋게 보자면은 민주화된 거잖아요.
예, 굉장히 큰 사안이군요. 예.
나쁘게 보자면은 콩가루 집안 아닙니까, 조직이 지금. 앞뒤도 안 맞고 평검사로 나와서 총장 수사하라 그러고 수사단은 총장을 기소하겠다 그러고 이건 엉망이 된 거죠.
콩가루가 된. 예, 분위기가 그래요.
그러니까 문무일 총장의 지도력, 리더십이나 상당히 타격이 온 건 틀림이 없는데 과정은 사실은 사실대로 보자.
예, 예.
우리가 의혹을 제기하기는 쉽지만은 그동안 해왔던 과정을 하나하나 따져보자.
예. 아, 그건 물론이죠. 그건 물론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사실은 오늘의 주제가 문무일 총장을 왜 겨냥했냐인데 이 부분은 뭐 시간이 되면 내일이나 모레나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 번 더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단순한 사안이 아니어서. 일단 여기까지. 그리고 양부남 단장 전화 좀 받으셨으면 좋겠네요.
전화를 일체 아무도 안 받아요.
<laughs> 받으셨으면 좋겠네요.
네.
권영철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러분은 지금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제는 생활적폐 청산이다. 예, 문재인 정부의 제1호 국정과제가 적폐 청산이죠. 그리고 지난 1년 동안 권력형 적폐를 청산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생활적폐에 힘을 싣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대통령이 청와대 회의에서요. 그 생활적폐들 중에 해외 재산 도피, 역외탈세부터 뿌리 뽑겠다. 이런 말도 했지요. 아니, 생활적폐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왜 1호 청산 대상이 이 부분이 됐을까 궁금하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그동안 그렇게도 질기게 안 뽑히던 이 가진 자들의 해외 도피, 역외 탈세 문제가 과연 이번에는 뽑힐까? 그 부분도 궁금합니다. 전문가 연결합니다. 지난해 최순실의 은닉재산을 추적하면서 이 재산 도피와 해외 역외 탈세 특별법을 요구해온 분이죠. 안원구 전 대구지방국세청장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 전 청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실 생활적폐라고 하면 뭐 채용비리, 갑질비리 여러 가지가 떠오르는데 왜 1호를 역외탈세, 해외 재산 도피 이쪽으로 잡았을까요? 이게 방향이 맞습니까?
예, 아마 지금 생활적폐로 한정하는 것은 너무 소극적인 해석인 것 같고요. 그동안의 권력형 부정축재 재산까지도 아마 환수하시라는 그런 의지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권력형 적폐 플러스 생활형 적폐가 다 융합된 부분이 이 부분이라고 보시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 방향은 잘 잡은 거네요.
네, 네.
예, 은닉재산과 역외탈세 문제, 이걸 적폐 중에 적폐다 이런 말씀도 하셨던데 규모가 어느 정도나 될 거라고 청장님 예상하세요?
이 규모를 가늠하는 게 사실 힘들죠. 역외 탈세 규모도 국세청에서 추산한 걸 보면 한 1년에 한 1조 정도 적발이 되고 있는데요.
1년에 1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부는 또 자진신고해가지고 그쳐준 것도 또 있거든요.
와.
그래서 따지고 보면 역외 탈세라고 우리가 통칭해서 말은 하지만 그 속에는 탈세 부분도 있고 아니면 권력형 그 부정축재자들이 해외에서 만들어진 돈들, 그런 돈들도 같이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그 규모는 훨씬 더 크게 늘어날 것 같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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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발되는 것만 1조면은 이거는 적발 안 된 것들이 훨씬 더 많을 텐데 규모가 가늠하기가 어려울 정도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도대체 어떤 식으로?
그렇죠. 이게 조직적으로 뒷받침이 돼야 되거든요.
예. 그렇죠.
그래서 재벌 대기업들은 주로 해외로 돈을 마치 투자하는 것처럼 보내가지고 거기서 투자했던 돈이 이제 투자 실패다라고 하면서 멀쩡하게 살아있는 돈이 사라지는 이런 형태로 보통 해외로 많이 빼돌리고요.
예.
실제로 가보면은 뭐 유령회사거나 뭐 펀드 형식으로 그 관리가 되고 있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펀드 형식으로. 그래서 투자를 하는 척 하면서 100억이면 100억, 1000억이면 1000억 보내놓고 투자에 실패했다. 그러면 세금 낼 거 없으니까. 그래놓고 거기다 묻어두는 거군요.
그렇죠. 이제 묻어뒀는데 거기서는 멀쩡하게 살아서 이제 그 해외에서 검은 머리 외국인 돈이 되어서 움직일 수가 있는 거죠.
그런 방법. 또 어떤 방법이 있습니까?
뭐 또 다른 방법들은 주로 이제 그 자원 외교라 그래서 그 해외 뭐 광산이나 뭐 이런 석유 개발이나 이런 데 투자한다고 하고 거기서 돈이 사라지죠.
예.
거기서도 투자 실패.
역시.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돈들은 어느 곳으로 빠져나갔다고 저희들이 의심되는 곳이 많은 거죠. 예를 들면.
그 나라 안에서도 이 세금 체계는 작동하는 거잖아요. 그 외국인이 투자한 그 돈이 어떻게 그렇게 사라지는 걸 그 나라에선 감시를 안 합니까?
대부분이 이제 사라지는 돈은 조세 피난처라고 해서 세금을 주로 받는 나라가 아닌 곳을 이용을 하죠.
그렇죠. 예.
이제 조세 피난처에서는 세금이 이제 보통 제로이거나 또 16%, 15% 이하인 것을 조세 피난처라고 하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조세 피난처에서는 뭐 조세에 대한 부담은 없는 것이고 주로 이제 비밀 보장이 되기 때문에 그런 곳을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예. 아니, 근데 안 청장님이 지금 설명하시는 걸 듣다 보면 그 수법은 국세청도 다 아는 수법이란 얘기잖아요.
그렇죠. 대부분 이제 국세청이 아는 수법이고, 그런데 다만 해외에서 이루어지다 보니까 우리의 그 정보망이라든지 그다음에 그 조사팀이 접근하기가 쉽지 않고 또 그 접근하는 과정에서 보통 권력형 부정부패와 이게 연관돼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그래서
권력자가 있어서 그걸 막는단 말씀이세요? 수사를?
그렇죠. 이제 그 사람들하고 같이 이용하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그럴
그러면 예를 들어서 돈은 이제 기업가가 되고 거기에 권력자 한 사람이 끼는 형태예요.
가능성도 있고요.
그럼 권력자라 하면 여기서 권력자라 하면 어느 정도 수준의 사람?
또
국회의원, 장관, 어떤 사람들?
국회의원 정도 가지고는 힘들겠죠. 아마 최고 권력자들이 이루어진 정황, 저들이 지금 그 최순실 박근혜 재산 추적이라든지 지금 최근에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의 그 재산 추적이라든지 그 과정에서 지금 보면 기업들하고 다 같이 연관된 경우도 있고 또 금융 상품이나 금융기법, 금융기관 이런 쪽을 이용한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게 쉽사리 찾아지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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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최고 권력자라고 하면 근데 이게 나라에 몇 명 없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것에 다 관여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그 다 수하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주변에 있는 그 수하들이 같이 움직였다고 봐야죠.
예, 예. 아.
그것도 가끔씩 지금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그러니까 최고 권력자와 그 주변인들이 이득을 챙기는 거군요. 최고 권력자를 또 팔아서 챙기기도 하고.
그렇죠.
즉 갑자기 기억나는 문건이 뉴스타파에서 왜 조세회피처에 유령회사 가지고 있는 사람들 명단 한번 발표한 적이 있었죠.
예, 거기도 권력자의 자제들도 있었고, 그 또 재벌 기업의 그 관련인들도 나타나기도 하고 그렇게 많이 했죠.
있었고. 예. 그렇죠.
2015년 10월 달에서 2016년 3월 달까지 그 역외에 있는 그 미신고 금융계좌를 한번 신고를 하면 정사처벌을 하지 않는다는 그런 사상 초유의 그 말도 안 되는 조치를 한 적이 있거든요.
예. 제가 잠깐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은 2015년 9월입니다. 박근혜 정부 때인데 최경환 경제부총리가 역외탈세 뿌리 뽑겠다 하면서 담화문을 발표했어요. 그러면서 한시적으로 국내 거주자와 법인이 미신고한 해외 소득, 재산 이거 자진신고하면 처벌을 대폭 면제해 주겠으니까 자진신고들 하셔라 이런 기간이 있었어요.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네. 사실 그 초법적인 조치를 한 것이라고 저는 보는데요. 해외 돈이 빠져나갈 때는 어떤 경로를 통해서 빠져나가는지에 대한 조사가 있어야지 그 세금도 매길 수가 있는 것이고 거기에 합당한 처벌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세금만 내면은 모든 것을 관용해주는 그런 조치를 취한 것이기 때문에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처벌을 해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 당시에 이제 세금만 내고 처벌들 다 면제해 줬었던 건데 그걸 다시 소급 적용해서 처벌을 줘야 된다 이 말씀이세요?
그렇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 한시적인 시간을 정해가지고 그렇게 한 것도 왜 그렇게 했는지 시기도 2015, 16년이면은 박근혜 정부 시절에 K미르 사태라든지 그 삼성하고 관계가 막 이루어지고 있을 때거든요.
예. 예, 예. 예.
그 시기에 그런 일들이 막 벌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네요.
그래서 같이 의심을 충분히 의심이 되는 부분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네요. 근데 자진신고를 하면은 다 면제해주겠다가 아니라 세금은 받겠다라고 했으니까 굳이 돈을 들여오기 위해서 한시적으로 의도를 가지고 풀어줬다라고 보기엔 조금 무리는 아닌가요?
아니죠. 세금을 내는 부분은 최소한이거든요. 당연히 그 부분에 대해서 형성된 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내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요.
예, 예. 예.
해외로 빠져나갔기 때문에 심하면 그 부분 전부 다 몰취도 가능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세금만 내고 이게 아마 2조 5천억 정도가 이제 신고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알겠습니다. 저 무슨 말씀이신지 알겠네요.
그 한
그러니까 원래 그런 식이라면은 다 몰수를 싹 해야 되는 건데 그 당시에 누군가가 그 돈을 국내로 들여오긴 들여와야 되고 뾰족한 다른 방법은 없고 하니까 세금 조금 내고 몰수 안 당하고 그 재산들 국내로 들여오려고 했던 거 아니냐 이거 의심하시는 거고 거기에는 최순실이 중심에 있는 게 아니냐 의심하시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아직까지 뭐 그 연결고리는 밝혀지진 않았지만 그 상황을 봤을 때 연결이 돼 있지 않느냐 이렇게 의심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조사가 좀 필요하지 않느냐 이 특별법을 계속 주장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해외에 빠져나가 있는 돈들을 환수하기 위해서는 이 시효 문제가 첫째 문제가 됩니다.
매도 주문이
시효.
시효는 보통 우리가 형사처벌 시효가 한 10년이고
체결되었습니다.
예.
국세 부과제척 기간도 한 15년 정도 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최장해봐야 15년인데 그 이상 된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찾아낸다고 하더라도 현행법으로는 환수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15년만 해외에 묵혀놓으면은 그 다음에는 방법이 없어요. 몰수를 할 수 없는.
지금 현행법으로는 뭐 지금 다른 방법을 적용할 수 있는 게 없죠.
그렇군요.
그래서 그 부분의 시효를 늘려야 될 부분들이 있다. 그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됩니다.
그래요. 이렇게 정부가 대대적으로 이 문제를 파헤치게 되면은 제일 직격탄 맞을 곳은 어디라고 보세요?
지금 현재는 그 재벌 대기업, 지금 현재 지금 이야기되고 있는 뭐 한진도 상속 재산들을 그 해외에다 놔두고 신고를 안 했다는 것이죠.
한진.
그런 부분들이 재벌들 같은 경우도 해외에 재벌 총수들이 1년에 몇 달씩 나가가지고 있으면서 돈을 쓰고 있는데 그 돈들이 자기 월급에서 쓰진 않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런 돈들이 어디서 나왔는지부터 조달하고 있다.
예, 예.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가장 큰 직격탄을 맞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말씀 듣고요. 이 생활적폐 1호로 청와대가 발표한 역외탈세 문제, 해외 재산은닉 문제 제대로 좀 이번 기회에는 뿌리 뽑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 대구지방국세청장이세요. 안원구 전 청장이었습니다. 뉴스쇼 수요일의 코너입니다. 라디오 재판정. 오늘도 두 분의 변호인 나오셨어요. 노영희 변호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2008년 5월 12일인가요? 그 뉴스쇼가 시작된 날이었던 걸로 제가 들었는데 10년 된 거 축하드리고요.
예. 예.
10년 동안 자리를 보존하시다니 대단하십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축하의 의미로 제가 책을 썼습니다.
예.
그 재산 자식에게 절대 물려주지 마라.
이거 되게 중요하고 막 웃으면서 지금 목소리 가려졌는데 다시 말할게요. 재산 조용히 해주세요. <laughs> 재산 자식에게 절대 물려주지 마라. 이거 엄청 강조해서 제가 쓴 건데요.
예, 예, 예.
이 책을 저에 대한 지지 문자를 열렬히 보내주신 분들 중에서 제가 추첨을 통해서 2주 내지 3주에 걸쳐서 친필 사인을 제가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자가?
여러분 오늘 잘 보내주세요.
아니, 어떻게 이게 10주년 축하 인사하고 이게 이렇게 엮입니까?
<laughs>
아, 그러면서 책 홍보를 그렇게.
<laughs> 참. 채콩.
예.
이야, 노 변호사님 오늘
완전 잘 돼야 됩니다. 이 책. 제가 처음 쓴 거라.
아니, 전 아까 옆에서 뭘 이렇게 막 이렇게 쓰고 계시길래 오늘 우리 저기 라디오 재판정 할 거 그거 공부하신 줄 알았어요.
썼어요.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축하합니다. 써놨어요. 여기다.
아, 근데 공부가 아니네요.
축하합니다.
지금 보니까 <laughs> 지금 하실 얘기를 쭉쭉쭉 써놓은 거죠.
<laughs> 아니, 백성 변호사님 뭐 홍보할 거 없으세요?
전 없어요.
<laughs>
저는 뭐 한쪽에서 많이 하면 저라도 안 해야죠. 네. 전 안녕하세요, 백성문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뉴스쇼 10년, 재판정 2년, 백성문 11개월. 이렇게. <laughs> 재판정 문을 열겠습니다. 예, 오늘 아무리 바빠도 요 질문은 잠깐 하고 가야겠어요. 지금 지방선거가 한창 무르익고 있는데 제일 논란의 중심에 선 게 경기도 아닙니까?
네.
그렇죠.
경기지사. 남경필 후보가 차마 옮기기도 힘든 욕설을 뱉어낸 이재명 후보를 선거 파트너로 인정할 수 없다. 이러면서 그 욕설 파일 내가 유세장에서 틀겠다. 이런 얘기를 해서 이게 좀 법적 공방이 오가고 있는데 이게 법적으로는 어떤 거냐라는 청취자 문자가 어제 사실은 많이 들어왔거든요. 답을 좀 주시죠.
사실 만약에 이제 아직까지는 이걸 뭐 틀진 않은 상황이니까요.
예.
남경필 후보가 틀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유세차에서 틀었다.
예.
그럼 이거는 공직선거법 251조의 후보자 비방죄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아.
그 내용을 좀 읽어드리면 그 당선되게 하거나 되지 못하게 할 목적으로 연설, 방송, 신문, 뭐 기타 방법으로 공연히 사실을 적시해서 후보자의 그 후보자나 혹은 뭐 배우자 등을 비방한 자는 3년 이하의 징역이나 500만 원의 벌금에 처하게 돼 있습니다.
예.
뭐 이거 욕설을 틀면 당연히 후보자를 비방하게 되겠죠.
그렇죠.
이거는 뭐 확실한 건데 다만 단서 조항이 있습니다.
예, 예. 뭡니까?
진실한 사실로서 공공의 이익에 관한 때는 처벌하지 아니한다라는 걸 두고 있어요.
아, 사실이고 공공의 이익을 위하면 괜찮다.
네. 그래서 자유한국당에서 나오는 게 이거는 경기도민이 알아야 한다라는 얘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공공의 이익이라는 거죠.
아, 공공의 이익을 위한 거다.
그러니까 이런 욕설을 하는 후보를 정확하게 이 욕설하는 걸 들어서 사실 이 공직 있게 하면 안 된다라는 게 자유한국당 입장이고 뭐 그렇게 해서 법적 검토를 마쳤다라고 하는 거고요.
예, 예. 예. 근데 2014년에는 이게 유포 금지가 났었다면서요, 법원에서.
이제 네, 그때 났었죠. 근데 이제 유포금지가 그때 났었던 거하고 그때 이제 이 유튜브에 이걸 공개했던 뭐 그 셋째 형이었나요?
예, 예, 형님.
예, 셋째 형하고 그다음에 언론사가 이제 보도를 하지 못하게 가처분이 나온 거고 그 가처분의 대상에 남경필 후보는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지금 가처분에 완벽하게 반하는 건 아닌데 이때도 이거를 하지 못하게 했다면 이번에도 틀면 똑같이 나올 가능성이 많은데 문제는 일단 틀면 틀어놓으면 일단 전파가 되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어쨌든 전파인데요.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틀 것 같아요. 강행할 것 같아요.
그럼 법적으로 문제가 나중에 생길지언정 일단 틀 것 같다.
네, 그러니까 틀 것 같은데 사실 저는 이런 방식의 선거운동은 정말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이제 이게 나중에 뭐 후보자 비방죄가 되느냐 되지 않느냐는 또 한 번 뜨거운 쟁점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아. 예, 예. 노 변호사님은 이거 어떻게 분석하세요, 법적으로?
이 상황에서 깨알 홍보 하나 하면서 하겠습니다.
아, 또 무슨 홍보요?
또요? 아까 했잖아요 지금.
제가 그 경인방송 OBS에서 선택 007이라는 방송을 해요.
예, 예.
진행을 하는 건데 TV에서.
예, TV에서.
근데 지상파 방송입니다.
예. 예, 예.
근데 그 방송이 바로 이거예요. 지방선거를 앞두고 이제 관련된 경기도 쪽 관련된 부분들을 모셔서 그 선거 관련 이슈를 알아보는 건데요.
아, 예, 예. 예, 예.
바로 내일 제가 녹화를 하는데 남경필 지사를 모십니다.
예.
그래서 내일 이걸 안 그래도 물어보고 이게 이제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하는데 왜 하려고 그러느냐.
이 질문 하실 거예요. 예, 예.
과연 이렇게 하는 것에 너네들의 솔직한 저희가 뭐냐. 뭐 이런 여러 가지 물어보려고 하거든요.
예. 그걸 내일 물어보시고요. <laughs> 그래서 지금 법적으로는 어떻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내일 물어볼 거기 때문에 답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laughs>
<laughs> 아유, 노 변호사님 오늘 작정하고 홍보하러 오신 것 같아요.
속 터지네요 오늘. 그러니까요.
어쨌든 그럼 백 변호사님 의견으로 오늘은 대표 의견
그래서 많이 봐주세요. 예.
네.
하겠습니다. 예, 법적으로는 이 공공의 이익이냐 사생활 침해냐 분명히 논란거리가 되는데 2014년에 전례를 들었을 때는 사생활 쪽으로 갈 가능성이 좀 높다.
아니냐. 네. 네. 조금 높다. 네.
하지만 남경필 후보는 틀 것 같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틀 것 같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타격이 될 거니까.
제가 봐도 틀죠, 당연히.
그럼요.
트는 게 유리하죠, 본인에게.
그렇게 보세요.
훨씬 유리합니다. 네.
아, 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주제가 이건 아니고요. 오늘 재판정 주제는 사실 좀 다른 얘기입니다. 일단 주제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주제. 자, 오늘의 주제. 진에어에서 스키니진을 승무원들에게 입으라고 강요했다. 이것은 강요죄에 해당하느냐 아니냐. 바로 이 주제입니다. 예, 백 변호사님.
네.
무슨 일이 벌어진 거예요, 진에어에서?
그러니까 지금 한진그룹 계열사죠. 진에어는 조현민 전무가